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여섯 번째 주간의 여섯째 날 묵상이 되겠습니다. 여섯째 날 묵상의 주제는 어, 배우고 응용하기입니다. 예, 우리들이 무엇을 배우느냐 하는 것도 참 중요하고, 배운 것을 어떻게 응용하느냐 하는 것은 더 중요한 것이죠. 배우는 것을 씨를 뿌리는 것이라면 응용하는 것은 열매를 거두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먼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할 것들을 찾고 또 이것을 익숙하게 훈련해서 우리 삶의 현장 속에 들어가서 잘 배운 것들, 가지고 있는 것들을 잘 응용하고 활용해서 삶의 놀라운 변화와 발전을 만들어 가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우리 먼저 그림을 보고 어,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 예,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예, 이 그림의 내용에 대해서는 아마 아시는 분들은 딱 보시고 아, 이게 무슨 내용이구나 하는 걸 아실 수 있을 것이고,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그냥 느낌을 적어 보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일단 이 내용이 이제 에덴 동산 사건을 지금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쭉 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어, 이 빛이 쫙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하나님의 임재하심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이제 남녀가 숨어 있습니다. 예, 창세기 삼 장을 생각해 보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열매를 먹고 하나님께 죄를 짓고 나서 두렵고 떨림으로 이 사람들이 숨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숨어있는 아담 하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속에 있는 어떤 느낌을 적어보면 어, 이때 이들의 마음이 얼마나 떨리고 두려웠을까. 그래서 두려움, 부끄러움, 걱정, 그리고 후회 이런 것들이 아마 네, 굉장히 많이 속에서 막 꿈틀거렸을 것 같아요. 죄라는 것은 참 이렇게 에, 순간적으로는 달콤하지만 그러나 지나고 나면은 이런 것들이 오게 되죠. 후회도 하고 그냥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되고 두렵기도 하고 누가 알까봐 부끄럽기도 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참 죄는 참 무서운 거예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그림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아담과 하와가 숨어있는, 숨어있는 아담 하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것은 굉장히 큰 영광이고 축복이고 은혜고 그렇죠. 기쁨이고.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가 두려움이 되면 안 되잖아요. 무서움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건 죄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네, 저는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적어봤어요. 하나님이 자녀들 그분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실 때는 부모와 자녀가 함께 살고 싶어서 만드셨는데 죄는 이걸 갈라놓게 됩니다. 그래서 깨진 하나님과의 관계, 너무너무 안타까운 내용이에요. 인간은 하나님과 떨어져서 살 수가 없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의 영과 함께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때 기쁘고 즐겁고 행복합니다. 근데 죄를 짓고 나니까 하나님이 오시니까 막 무섭고 무서운 거예요, 이게. 그래서 죄는 하나님과 우리를 갈라놓는 일이 된다. 그림을 보고 떠오르는 이야기나 성경 적어보기입니다. 자, 저는 세 가지를 적어봤는데요. 첫째는 창세기 삼 장의 사건이죠. 마귀에게 유혹을 받아 선악과 따먹고 무서워 벌벌 떨고 나무 속에 숨어 숲속에 숨은 아담과 하와의 모습. 자, 두 번째는 죄를 지었을 때 오는 두려움과 부끄러움. 우리들도 아마 이런 경험들이 더러 있을 겁니다. 사람은 크고 작은 차이점은 있을 수 있지만 누구나 다 실수할 수 있고 누구나 다 죄를 질 수 있고 누구나 다 어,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올바르게만 살 수 없는 것이 우리 타락한 인간의 모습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가끔 이렇게 우리가 어떤 때 본의 아니게 거짓말을 했거나 아니면 좀 어, 부끄러운 행동을 했다면, 죄성의 행동을 했을 때, 또 막 성질내고 싸우고 분쟁을 했을 때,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는 것들이 있죠. 그 죄가 가지고 오는 것들. 그게 우선 뭐냐면은 부끄러워요. 부끄러워. 사람들 만나기가 좀 껄끄럼하고 부끄럽고, 또 한편에서는 겁도 나고, 알까봐. 내가 그렇게 행동했던 것들을 누가 알까봐 겁도 나고, 또 한편에서는 후회도 스럽고, 왜 그 시간에 그렇게 행동을 했을까? 왜 그걸 거절하지 못하고 그랬을까? 하는 이런 부분들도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죄는 바로 이런 두려움, 부끄러움, 후회 이런 것들을 가져오게 돼요. 그래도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도 받고 다시 좀 잘해볼 수 있는 기회도 있는데, 마지막에 하나님 보좌 앞에 딱 섰을 때, 지옥으로 끌려갈 때, 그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후회하고 괴로워하고 그럴까요? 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 보고 두려워서 숨은 것은 아무것도 아닐 겁니다.
우리가 그날을 생각하면서 오늘을 정말 잘 살아야 되겠죠. 자, 세 번째는 그러다 보니까 십자가의 은혜가 떠올라요. 십자가. 이 문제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나? 바로 십자가죠. 그래서 아, 십자가가 딱 떠오르게 됩니다. 자, 네 번째는 이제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상상이에요. 자, 오늘 가운데 요 그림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앞에는 뭔 그림이 있을까요? 마귀가 이들을 유혹해가지고 선악과를 따먹게 만드는 그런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겠죠. 그 앞에 그림을 그린다면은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선악과 생명나무를 보여주시면서 그 역할에 대해서 설명하시는 내용이 나올 거예요. 자, 다음 그림을 그리면은 어떤 그림이 나올까요? 바로 이제 이 아담과 하와가 이제 하나님 앞에 쫓겨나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그런 그림이 그려질 수 있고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메시아의 약속을 주시고 또 계속 그림을 쭉 앞으로 가다 보면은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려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들의 삶도 과거에 내가 오늘을 만들었어요. 그렇다면은 오늘의 내가 미래를 만듭니다. 어떤 미래를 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을 내가 뭘 어떻게 준비하고 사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 지혜로운 것인지를 생각을 하며 살아야 되겠죠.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 그림 상상을 통해서 과거의 어떤 모습이 오늘의 너를 만들었는지, 또 오늘의 네가 어떤 모습으로 사느냐가 앞으로 미래를 만들, 어떻게 만들게 된다는 것을 일깨워 주셔서 오늘을 잘 살게 도와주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본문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구조는 오삼오예요. 자, 오늘이 이제 토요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섯째 날이기 때문에 이 내용이 이제 거의 우리 안에 들어와서 암송되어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멘. 자, 어제와 오늘 감사한 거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어제 감사했던 것들이 뭔지, 또 오늘 감사한 일들이 무엇인지 참 많죠. 자, 일 번 질문입니다. 십일 절로 십삼 절에서 느끼는 중요한 단어나 의미는 무엇인가요? 자, 십일 절에는 하나님께서 누가 너의 벗었음을 알게 하였느냐? 내가 먹지 말라고 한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이렇게 물으시죠. 그랬더니 아담이 이제 십이 절에 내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게 하신 여자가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또 십삼 절에는 여자에게 너는 왜 먹었느냐? 그랬더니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 내용을 보면서 참 뭘 느끼십니까? 저는 무책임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준다고 그냥 먹으면 어떻게 해요? 준다고. 꿰는다고 그 꿰임에 그냥 넘어가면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 가가지고 그 사람이 줘서 내가 할 수 없이 먹었어요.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면서 준다고 그냥 먹을 일이 아니고 또 꿰는다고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고 그것을 분별할 줄 아는, 그것을 이렇게 구별할 줄 아는 지혜를 우리가 가지고 때로는 과감하게 거절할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질문 두 개 만들어 보죠. 자, 십일 절로 십삼 절의 질문. 예, 이런 질문을 저는 만들어 봤어요. 아담은 하와가 과일을 줬을 때 왜 그걸 거절하지 않았을까? 너무 사랑해서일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있는 걸까? 아니면은 그냥 하와처럼 그 열매에 미혹이 돼서 딴 거 다 잊어버리고 있는 걸까? 아니면 하나님이 죽으리라고 하신 그 말씀을 무시한 걸까? 여러 가지 많은 이 질문이 생겨요. 도대체 왜 거절하지 않았을까? 우리 생각 같으면 여보 이거 먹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거 먹으면 어떡해? 난 안 먹어. 당신도 빨리 회개해. 이게 맞는 거건데 말이죠. 네.
자, 두 번째는 하와는 뱀이 꾀일 때에 왜 아담에게 한 번쯤 물어보지 않았을까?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았을까? 하나님께 만약에 물어봤다면, 야, 그거 먹으면 죽는다고 내가 하지 않았니? 그거 먹으면 안 된다. 근데 하, 묻지 않는단 말이죠. 자기 생각대로 그냥 유혹받은 생각대로 움직여버린 거죠. 이런 일들이 참 얼마나 많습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할 때 롯도 하나님 앞에 한 번쯤 물어봤더라면, 네, 물어봤다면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하셨을 텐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예, 이렇게 선택해야 될 때가 많죠. 이럴 때 내 생각과 경험만 가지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한 번쯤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난 후 그들에게 온 변화는 뭔가요? 기쁨이 사라져버렸어요. 즐거움이 사라져버렸어요. 감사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그 대신에 온 것이 뭐예요? 부끄러움이 왔고 두려움이 왔고 불안감이 왔죠. 죄는 이렇게 우리에게서 기쁨을 다 뺏어가 버리는 요소입니다. 여기서 느끼고 배워야 할 건 뭔가요? 죄. 죄는 두려움과 부끄러움과 후회를 가져오고 결국에 우리 안에서 하나님과 관계 멀어지게 만들고 인생을 실패하게 만드는 원인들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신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은 이제 이런 죄와 잘 싸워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굳게 붙잡고 지켜야 할 건 뭔가요? 우리가 정말로 흔들리지 말아야 될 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언약, 창조의 질서, 이런 것들을 항상 기억하면서 어, 유혹하는 것들을 뿌리칠 수 있어야 되죠. 자, 본문 전체에서 배운 건 무엇이며 응용하고 싶은 말씀이나 단어는 뭔가요? 저는 뱀의 유혹을 참 조심해야 되겠다. 그리고 언약의 말씀에 굳게 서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 본문에서 배운 것과 깨달은 중요한 의미들을 사용해 볼 수 있는 곳은 어딜까요? 나 자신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가족과 관계, 친구나 업무, 비즈니스, 공부. 우리들의 하는 삶의 현장에서 어디다 어떻게 사용해 볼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말씀에 굳게 서고 유혹, 특히 유혹을 거절하는 이런 응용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배운 것들을 잘 응용하면서 오늘 하루를 복된 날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과 함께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신 말씀들 잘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도 죄의 유혹을 잘 거절하고 죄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자녀들과 우리 성도들이 세상의 재능을 잘 개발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주신 능력들을 개발해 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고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고 재능들을 개발하고 장점을 찾아서 전문가가 되고 배움과 응용의 능력을 갖고 융합의 능력을 갖게 하시고 도전정신과 주도적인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 자녀들과 친척들과 이웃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은 다 주께로 돌아와 구원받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성도들 머무는 곳마다 함께하여 주셔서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백신을 맞을 때 하나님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셔서 건강하게 후유증 없이 잘 맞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치료받는 성도들에게 모든 질병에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믿음으로 일하는 직장과 사업장들이 형통케 하시며 저희들이 일할 때 기계적으로 일하지 않고 창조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붙들어 주시고 이 땅에서 속히 코로나가 소멸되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가 하나님 거룩한 땅, 선교의 땅 되게 하여 주시며 나라의 지도자들은 지혜를 가지고 이 나라를 잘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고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핍박받는 교회가 있다면 오늘도 승리하도록 은혜 입혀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